이 번 주와 같이 길가는 것. 이거 찬송가가 아니라 편곡한 겁니다. 이 코드 사분의 사 박자 약간 빠르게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주와 같이 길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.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밝게. 한 번 더 주와 같이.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 예수 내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게. 넘어갑니다. 날마다 주님 따라가리 한 걸음씩 또 한 걸음씩 주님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니 기쁨으로 걸어가리. 넘어갑니다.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. 예, 요렇게 되는 곡이고요. 어렵진 않은데 기타가 이렇게 리듬을 살려주셔야 됩니다. 칼립소보다는 제가 지금 했던 빠른 십육 비트처럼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입니다.